안녕하세요. 오케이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자진출국, 불법 체류자의 자진출국 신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진출국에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특별 자진출국이 있고 그냥 일반 자진출국이 있습니다. 지금 올해 2023년 12월 31일까지 지금 특별 자진출국 기간이거든요. 특별 자진출국과 일반 자진출국의 차이점은, 특별 자진출국은 묻지 않고 범칙금을 면제해주겠다 이겁니다. 면제해주겠다. <laughs> 그리고 또 다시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도 이렇게 무슨 유예기간을 두지 않겠다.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딱 이렇게 요약이 됩니다. 그러면 범칙금이 얼마냐 하면 보통 2년만 넘어가도, 체류기간이 2년만 넘어가도 1,000만 원이거든요. 범칙금이. 굉장히 크죠. 그리고 한 10년 됐다 이러면 3천만 원이란 말이에요. 최대 3천만 원까지 범칙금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그래 걱정하실 건 없습니다. 크게. 그럼 일단 특별 자진 출국 기간이 지금 벌써 12월이니까 12월 말까지네요. 특별 자진 출국 기간에 나가시면 그런 혜택이 있습니다. <laughs> 혹시 나갈 의향이 있으시면 이렇게 이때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물론 이 특별 자진 출국이 올해 한만 있고 딱 끝나진 않을 것 같아요. 내년에도 아마 있을 수 있고, 그러나 이제 아무도 장담 못하죠. 있을지 없을지는. 근데 보통 매년 한 번 정도 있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특별 자진 출국에는 이제 출국 명령서라는 것을 이미 받고도 안 나가신 분은 해당이 안 됩니다. 기타 밀항을 했다거나 위조 여권으로 들어왔다거나 이런 분은 좀 제외가 되거든요. 그런 분은 특별 자진 출국은 안 되고 그냥 일반 자진 출국으로 범칙금을 좀 내시고 나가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그 차이점이 요거지요. 특별 자진 출국은 범칙금도 없고 다시 못 들어오게 하는 유예기간 이런 것도 없습니다. 그래도 그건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일단 일반 자진 출국은 범칙금의 30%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1,000만 원 같으면 한 330만 원인가 정도 내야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유예기간 다시 한국으로 재입국하는 것에 대해서 유예를 해준다 했는데, 사실은 자진 출국을 한다 해도 기록은 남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불법 체류했다는 기록은 남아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제 출국하신 다음에 다시 재입국할 때 바로는 잘 안 됩니다. 한 번 정도는 허가가 잘 안 날 수 있고, 한두 번 정도 거절당한 다음에 이렇게 들어올 수 있다고 좀 일단 그렇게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접수하는 방법은 뭐 이렇습니다. 인터넷 하이코리아에 이제 들어가서 거기 여권만 있으면 되거든요. 지금 여권 번호 입력하고 거기에 있는 해당 사항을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요. 그리고 신고서를 작성하면 됩니다. 먼저 비행기 티켓 예약부터 하셔야 됩니다. 언제 나갈 건지. 비행기 티켓을 예약하고 여기 인터넷 코리아에 언제 나간다 그 출국 날짜를 적어야 되거든요. 그리고 신고서에 또 적어야 되고, 그리고 인터넷 코리아 하이코리아만 접수하면 되는 게 아닙니다. 여기 신청서에다가 작성해서 어차피 인천공항에 나중에 출국하실 때 인천공항에 이제 접수를 해야 되는데 그 제출할 때 신고서 내라고 그럽니다. 그럼 뭐 <laughs> 인터넷으로만 접수했다? 아닙니다. <laughs> 거기 가서 내라 하기 때문에 또 거기서 또 써야 돼요. 그러니까 미리 작성해서 이렇게 갖고 가시면 되는데, 자진 출국 신고서 모양은 뭐 이렇습니다. 뭐 딱 한 장이에요. 간략합니다. 언제 들어왔고 그 다음 어디 있었냐, 주로 그겁니다. 어디 있었냐, 그것도 어디서 일했냐, 뭐 이런 겁니다. 예, 뭐 그런 정도고, 예, 뭐 여권 번호 쓰고, 체류기간 언제다, 출국은 언제 한다, 국내 제일 중요한 게 요 두 가지, 국내 입국 언제 했냐, 그리고 언제 나갈 거냐, 나 언제 나갈 거냐 정하면 되고, 국내 입국 언제 했냐 좀 생각해 보시고, 뭐 언제 들어왔는지를 좀 기억해서 쓰시면 됩니다. 근데 실제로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난다 해도 그 인천 출입국 사무소에서 전산으로 다 찾아봅니다. 예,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위치는 인천공항의 H열, 그 A, B, C, D 이렇게 간판이 있잖아요. 예, 그 표지판이 있는데 그 H열 뒤편에 그 조그만 골목이 있고, 그 안에, 예, 출입국 사무소가 있습니다. 내가 전화를 해봤는데 새벽 6시부터 밤 10시까지 운영을 한대요. 아유, 그래도 참 여기 일하시는 분들 힘드시겠습니다. <laughs> 새벽부터 밤 10시 사이에, 예, 일을 하신다고 하니까. 그래서 거기 가면 아까 써갔던 신고서 있죠? 그거를 제출하면 심사를 하는데 막 이렇게 막 물어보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전산으로 이렇게 위법한 거나 건강보험이죠. 건강보험 미납된 게 있나 그걸 찾아보거든요. 근데 보통 체류하신 분이 몇 년 되신 분들은 해당자가 아니기 때문에 미납된 게 거의 없어요. 예, 만약 있다 해도 얼마 안 될 겁니다. 그래서 미납된 거 나오면 만약에 건강보험 미납된 게 있으면 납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재입국이 됩니다. 만약에 납부 안 하시면 재입국도 안 돼요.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그래서 심사할 때 만약 미납금이 있다 하면 다 납부하고 나가셔야 되고, 그리고 지문 찍고 사진 찍고 뭐 그러면 출국 명령서를 이렇게 발급해 줍니다. 그럼 그거 들고 이제 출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뭐, 예, 절차가 그래 복잡하진 않습니다.
뭐 어려운 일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 <laughs> 예, 지금까지 오케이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